스가랴 서른다섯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서 구 장 십육 절부터 십 장 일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앞서 준엄하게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신 하나님은 다시금 구원과 회복에 관한 메시지를 제시하며 백성들에게 소망을 품게 하시죠. 목자가 자기 양떼를 구출하듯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테고 지금은 볼품이 없어 보이는 백성을 왕관의 보석처럼 빛나게 하실 거로 약속하십니다. 또한 그들의 형통함과 아름다움이 차고 넘치게 되리라는 약속의 말씀도 덧붙이시죠. 여호와의 땅에서 빛나게 될 사람, 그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그들의 운명인 셈이죠. 믿는 자들은 최후 승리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뜻은 본문의 의미와도 맞물리죠. 즉, 믿는 자들은 최후에 웃는 자가 될 테고 세상의 온갖 훼방과 죄악의 추함 가운데서도 결국은 아름답게 빛나게 될 사람들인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생명과 해방과 자유와 안식과 영원 등의 효력뿐만 아니라 빛남과 아름다움까지 회복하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물론 구원으로 얻은 빛남과 아름다움을 우리 스스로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그 빛남과 아름다움은 외형적인 면모만을 가리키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한 상태입니다. 죄는 창조의 아름다움을 깨뜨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창조된 인간을 더럽히고 말았죠. 따라서 구원이란 창조의 아름다움을 회복하고 초월하는 것이며 죄로 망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고 점점 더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는 여정인 셈입니다. 거듭난 믿음의 사람들의 심령에 이미 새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은 종국에는 당신의 얼굴을 마주대할 만한 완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당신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목표이자 전망이죠.
그저 하나님의 구원을 천국 가는 방법 정도로 여겼다면 이것은 마치 백두산만한 다이아몬드를 오백 원짜리 동전 취급하는 작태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한 가지 요구사항을 덧붙이시죠. 자기 백성을 양떼같이 구원하시고 왕관의 보석처럼 빛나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주도권을 쥐고 계시며 오직 그분의 은혜만이 망가지고 더러워진 죄인을 구원하십니다. 구원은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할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완성되죠. 자, 구원은 분명히 일방적입니다. 그러나 교제는 대등한 처지에서 이루어집니다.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구원하신 백성과 교제하기를 원하시죠. 그런 고로 기도와 간구를 요구하십니다. 구름을 일게 하시고 소낙비를 내리실 만한 권능이 하나님께 있으며 그분의 뜻대로 모든 일은 이루어질 테지만 구원받은 백성이 당신께 간구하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부모에게 매달리는 자녀처럼, 왕에게 아뢰는 신하와 백성처럼, 그리고 깊은 우정으로 맺어진 친구한테 말하는 것처럼 기도하기를 원하시죠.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된 선함과 아름다움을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완전한 선함과 아름다움을 얻게 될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십시다. 또한 구원의 은혜 안에서 그분과 오늘 하루 지금 여기서 충만히 교제하는 은택을 누립시다.